이천이십사 년 목포의 한 선착장 부두에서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던 A군이 바다에 빠져 숨지는 사고가 발생한다. 해경이 씨씨티비를 통해 옷을 벗은 A씨가 일행들과 가위바위보를 하는 모습을 포착하고 출동했으나 이미 A군은 물에 빠져있던 상황이었다. 평소 A군과 함께 놀러다니는 지인 사이였던 이십 대 남성과 십 대 남녀 두 명은 A군이 자신들과 함께 바다 입수 가위바위보 내기를 하고 있었다고 경찰에 진술했다. 그리고 장난을 치다가 A군이 바다에 빠졌고 폭행을 하지 않았다며 우발적 사고였다고 주장했다. 이에 경찰은 이들이 평소 A군과 친밀한 사이였고 물에 빠진 A군을 발견하고 곧바로 신고한 점을 토대로 이십 대 남성만 중과실치사 혐의로 구속했다. 그런데 사건 당일 씨씨티비 장면을 확보해 조사한 결과 이들의 진술이 거짓임이 드러났다. 검찰은 중증 지적장애가 있는 A군이 동일한 패턴으로 가위바위보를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그리고 이들이 이를 이용해 A군을 패자로 만든 다음 선착장 끝에서 도망가지 못하게 A군을 둘러싸고 입수를 강요한 사실이 씨씨티비에서 확인된 것이다. 범죄 혐의점이 드러나자 검찰은 A군이 이전에 동일하게 당한 또 다른 사건 기록을 확인하고 현장에 있던 이들의 휴대전화 포렌식까지 진행했다. 휴대전화에는 겁에 질린 A군을 바다에 빠뜨리기 위해 몸을 당기거나 밀치는 등의 범행 과정이 촬영되어 있었다. 검찰은 수영을 하지 못하는 A군이 바다에 빠지면 숨질 것을 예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들에게 살인 혐의가 있다고 판단했다. 하지만 재판부는 피고인들이 일일구에 신고한 것은 살인의 고의로 피해자를 물에 빠뜨린 사람의 통상적인 반응이라고 볼 수 없다고 봤다. 그리고 살인죄 대신 폭행치사 혐의를 적용하는 것이 정당하다며 징역 사 년을 선고했다.